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근교에 이국적인 여행지가 있다고 해서 탐방 가보겠습니다. 가성비 맛집도 있다고 해서 같이 방문해 볼게요. 오늘의 목적지는 대전으로 가야 합니다. 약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제가 대전역 갈 때마다 항상 가는 곳이 있습니다. 화장실 옆 계단을 따라 내려가야 합니다. 여기는 대전역 성심당입니다. 빛의 속도로 빵 구경을 해볼게요. 저는 항상 튀김 소보루를 먹습니다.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야 합니다. 4번 출구 쪽으로 가볼게요. 반대편 정류장에서 타야 하므로 횡단보도를 건너야 합니다. 여기서 501번 버스를 탑승하시면 됩니다. 약 40분 정도 버스를 타고 가더라고요. 도심을 벗어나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배차 간격은 약 15분 정도로 빠른 편이더라고요. 와, 내리자마자 펼쳐지는 산의 풍경이 힐링입니다. 자차 이용 시 상소 오토 캠핑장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래는 주소고요. 주차비는 무료이고 주말에는 주차 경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정표를 확인해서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근처에 오토 캠핑장도 있더라고요. 도심에서 벗어난 산속이라 캠핑을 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걷다 보면 시선 강탈 구조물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어린이 눈썰매장입니다. 입장료는 아동은 무료, 성인은 1,000원입니다. 매주 화요일은 휴무이고 기간은 1월 21일까지입니다. 멀리서 지켜보며 대리만족이라도 해봅니다. 길을 따라가시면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곳이 나옵니다. 여기는 상소동 산림욕장 입구입니다. 이국적인 풍경을 보기 위해서는 다리를 건너야 하는데요. 걷다가 오른쪽을 보시면 겨울에만 볼 수 있는 얼음 풍경이 있습니다. 와, 빙벽이 정말 길게 펼쳐져 있는데요.
저 끝까지 다 나온다.
분수에 물이 흘러나오면서 생긴 얼음입니다. 영하의 날씨에는 하천 쪽도 얼어서 내려가서 빙벽을 가깝게 구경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조금 더 걸으시면 빙벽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빙벽 기간은 2월 12일까지이고 인공으로 물을 뿌려서 만든 곳인데요. 겨울왕국처럼 동화 같은 풍경이 펼쳐지더라고요. 입장료는 무료이고 매일 9시부터 20시까지 운영합니다. 현재 날씨가 조금 따뜻해서 얼음이 녹았지만 그래도 볼만하더라고요. 영하로 떨어지는 추운 날 오시면 더 풍성한 얼음 왕국을 보실 수 있습니다. 청양 알프스 마을 빙벽보다는 조금 심심한 느낌이지만 가까워서 가볍게 감상하기 좋더라고요. 주의하실 점은 바닥이 미끄러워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얼음 모양도 신기해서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마치 꽃 모양과 비슷한 빙벽도 있더라고요. 얼음 동산을 지나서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걷다 보니 작은 동물 농장도 있더라고요. 동물들을 구경한 후 메타세콰이어 길을 따라 걸어가시면 다음 목적지가 나옵니다. 여기는 앙코르와트 돌탑입니다. 이국적인 풍경을 느낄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사선으로 쌓아 올린 돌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아쉬운 점은 규모가 작아서 사람 많으면 사진 찍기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빙벽과 이국적인 조형물들을 보는 것도 좋았지만 한적하게 걸으면서 힐링하는 것도 좋더라고요. 상소동 산림욕장 관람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몰라서 아쉽게 방문을 못했지만 근처에 호떡과 어묵을 파는 집도 있습니다. 산림욕장 근처에 있는데요. 꿈꾸는 농부 검색하고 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갈 곳은 가성비 맛집인데요. 겨울에 먹기 좋은 칼국수 집입니다. 버스는 처음에 내렸던 정류장 건너편에서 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501번 버스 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김화 칼국수 집입니다. 아래는 주소고요. 저는 칼국수를 먹었습니다. 기본 반찬은 김치와 단무지를 주시더라고요. 와, 6,000원에 양 미쳤습니다. 조금 심심하다 싶으면 김치 한 점 올려놓고 드시면 좋습니다. 김화 칼국수집은 매주 일요일 휴무이고 14시 30분부터 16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맛집이라 평일에도 웨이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 기차 탑승까지 시간이 남아서 성심당에 들러 포장할 간식을 구매해볼게요. 인기 많은 보문산 메아리입니다. 지금까지 당일치기 겨울 여행으로 다녀왔는데요. 빙벽과 이국적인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사진 찍고 추억 쌓기 좋더라고요. 두 곳만 보기 심심할 수 있으니 날씨 좋은 날 여유롭게 산림욕장을 걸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